Good morning, ladies. 난 이번 클래스를 맡은 Professor 준이라고 해. 다 같이 한번 따라해볼까? 준.
준.
음, 준.
준아.
That's good. 오늘도 와주었구나.
안녕하세요.
내 수업을 듣게 된 너희들은 선택받은 영혼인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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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 제가 효인이도 데리고 왔어요.
선택받은 영혼은 무슨, 아이.
미영, 영, 영, Y, O, U, 영, 영. 역시 영은 얼굴이 예쁘니까 마음까지 예쁘네.
아,
그럼 이제 수업할까?
네.
Okay, let's do it. Um, oh, I forgot it. 우리 클래스에 이렇게 중요한 일이 있었는데 깜빡했네. 혹시 내일 바쁜 사람 있나?
저요!
그래? 영?
예?
그럼 내일은 엠티 가는 D-Day인 거야.
아, 엠티,
아, 뭐야. 교수님 왜 저 빼고 엠티를 가요?
Okay, let's go.
아, 짜증나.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Would you please 꺼져 줄래?
가려면 같이 가좀. 왜?
Oh, June, relax, calm down, let's go. Oh. 영, 지금부터 나 준 교수와 함께 팝송의 세계로 여행을 떠나보는 거야. Um, 오늘은 um, 존 레논이 부른 Love란 곡을 배워볼 거야. Love is touch. 영, 수업 시간에는 수업에만 집중하는 거야.
네?
내 뒤태에 대한 감상은 조금만 keeping해둬.
네.
오케이.
교수님, 엉덩이가 바지 먹었거든요.
어?
Oh, really? Oh, Sam! 우리 쌤이 많이 배가 고팠나 보네. Oh, Sam, are you hungry? Oh, Sam! Oh, do you like? Oh, stop, Sam! Oh, come on! Oh, oh, yo, oh, Sam 좀 봐.
예?
Oh, my God.
아이, 정말. 쌤, 나와, 이거 먹어.
Oh, oh, 대답해, Sam!
쌤, 이거 아니야, 먹어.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교수님, 미친 것 같아요.
글쎄, 미쳤다는 말은 개나 줘버려.
예?
Oh, June, relax, calm down, let's go. Oh, oh. 이거 내가 너무 수업에 열중했더니 조금 출출한데. 혹시 고기 싸온 사람 있나?
고기를 누가 싸갖고 다녀요?
여기요.
어, 와우.
아,
아,
음, 음. 고기가 아주 맛있구나. 맛을 보니 머릿고기네.
네.
음, I like it.
교수님, 진짜 적당히 좀 하세요. 느끼해서 못 봐주겠습니다, 진짜.
In 뭘 적당히 하라는 거야?
아, 수업도 안 하시고 뭐 하시는 거예요?
In, stop, shut up, in, shut up, be quiet, bitch.
이런 식으로 하실 거면 저 갈 거예요. 아!
In, in, come on in, 사람인, 어지인, 나는 참을인. 나 오늘 처음으로 여자의 귓방맹이라는 걸 날릴 뻔했어. 어, 좀 relax, calm down, let's go.